여러분 안녕! 아르미 공작소의 아르미 박사입니다. 오늘은 오프닝 화면이 좀 특이하죠? 매일매일 작은 선물을 받으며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어드벤트 캘린더를 만들어 보았답니다. 총 스물네 칸이라서 십이월 일일부터 한 개씩 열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만든 장난감이나 피규어, 간식 등을 넣어봤어요. 작은 쪽지나 수제 쿠폰을 넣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일 년간 감사한 마음을 담아 부모님께 선물해봐도 좋고 친구에게 선물해도 귀여워서 좋아할걸요? 누가 나한테도 선물해줬으면 좋겠다. 아차! 뒷면도 귀엽답니다. 그럼 크리스마스 어드벤트 캘린더 같이 만들러 가볼까요? Go go! 오늘의 준비물, 도안, 두꺼운 종이, 가위, 테이프, 풀테이프입니다. 일 번부터 육 번 도안은 박스 도안으로 종이를 붙여서 튼튼하게 만들어주세요. 스케치북 종이처럼 두꺼울수록 좋아요. 칠 번부터 십사 번 도안은 미니 상자 도안으로 에이포 종이를 덧붙여줍니다. 종이를 붙인 후 도안에 따라 잘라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박스 파츠를 준비하고 선을 따라 접어줍니다. 박스 지붕과 옆면을 붙여줄게요. 여기서부턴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눈이 쌓인 초록 지붕 부분과 눈꽃이 그려진 벽면을 연결해줄 거예요. 화면을 보면서 연결되는 위치를 확인하세요. 뒷면에도 테이프를 붙여주면 조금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답니다. 반대편도 지붕과 벽면 부분을 연결해줍니다. 화면처럼 이런 모양이 나와야 해요. 이제 남아있는 박스 파츠를 붙여줄 건데요. 붙여야 하는 위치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화면을 잘 봐주세요. 표시된 부분끼리 이어지도록 붙여줍니다. 눈꽃이 그려진 벽에 길이가 조금 더 긴 부분을 붙인다고 생각하기. 날개 부분을 풀칠한 뒤 벽들끼리 연결해줄게요. 어, 이거 붙을 수 있는 각도인가 싶겠지만 구십 도 꺾어진 상태로 붙이면 된답니다. 화면처럼 만들어질 수 있게 붙여보기. 날개 부분을 붙이는 게 어렵다면 바깥쪽에 테이프를 사용해서 붙여도 괜찮아요. 모든 날개 부분을 이어 붙이면 이런 모양이 된답니다. 이제 뒷면에 배경판을 붙여줄게요. 표시된 부분을 풀칠한 뒤 모서리의 각을 잘 맞춰서 붙여줍니다. 화면에 보이는 칸막이 파츠들을 준비하고 긴 선을 따라서 접어줍니다. 짧은 칸막이 파츠들을 뒷면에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검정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검정선이 그려진 부분의 뒷면에 풀칠한 뒤 붙여줍니다. 날개 부분에 풀칠해서 긴 칸막이 파츠끼리 붙여주세요. 검정선에 따라서 잘라줍니다. 아까 만들어둔 짧은 칸막이 파츠들을 끼워주세요. 박스 안쪽 바닥에 가볍게 풀칠한 뒤 칸막이 파츠를 넣어줍니다. 잘라둔 종 파츠를 창가 위쪽으로 붙여주세요. 어드벤트 캘린더 박스 완성! 미니 상자 파츠를 준비하고 선에 따라 접어줍니다. 상자 번호 부분은 뒷면에 풀칠한 뒤 반으로 접어서 붙여줍니다. 날개 부분에 풀칠한 뒤 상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스물네 개의 상자를 만들어주면 된답니다. 상자에 적힌 숫자에 맞춰서 끼워 넣어줍니다. 작은 장난감이나 간식들을 담아보세요. 크리스마스 어드벤트 캘린더 완성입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여러분의 설레임을 이 어드벤트 캘린더에 담아보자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